大家好, 성룡쌤입니다. 우리 오늘 계속 HSK 5급 쓰기 1부분에 있는 핵심 문법들을 정리하면서 중요한 문제들도 풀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법, 비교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아주 익숙하죠? 비교문은 A, B, B 어떻게 되는 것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의 공식은 A, B, B 형용사, 동사도 됩니다. 그리고 플러스 보어도 돼요. 예를 들어 형은 동생보다 키 커요. 어떻게 말하죠? 哥哥比弟弟高 어떻게? 高一点 조금 키 커요. 高一些도 되고요. 많이 키 큽니다. 高多了, 高得多 다 되고요. 아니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10cm 높아요. 그러면 10cm 커요. 高10厘米. 그렇죠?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B의 비교문입니다. 조금 헷갈리는 것은 바로 사실 没有의 비교문도 돼요. 没有의 비교문은 A하고 B의 순서를 바꿔가지고 그리고 중간에 没有로 넣으면 됩니다. B 没有 A 형용사. 방금 그 형은 동생보다 키 커요. 没有로 바꾸면 弟弟没有哥哥高. 동생은 형만큼 키 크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没有의 비교문에는요, 마지막 보어를 넣을 수 없어요. 弟弟没有哥哥高一点 안 됩니다. 그러면 무엇을 넣을 수 있냐면 这么 아니면 那么 형용사 앞에 这么 아니면 那么 넣을 수 있습니다. 弟弟没有哥哥那么高,这么高 그렇게 키 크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이렇게를 넣을 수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没有는 또 변형할 수 있습니다. 다른 상태로 변형할 수 있어요. 不如든지 不像이든지 사실 다 비슷합니다. 다 没有의 비교문이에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 비교문 있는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多了 많다고요. 办理贷款, 贷款은 대출이에요. 이건 的고요. 的 뒤쪽 명사 와야 되겠죠? 手续는 수속, 절차, 수속입니다. B가 나왔어요. 比原来, 원래보다. 그러면 이 문제는 B를 주는 것이죠. 그러면 이따가 A를 찾으면 되겠죠. 简单은 간단하다. 형용사고요. 그럼 A를 찾아봅시다. 手续밖에 안 됩니다. 그렇죠? 手续는 여기에서 유일한 명사입니다. 그럼 이건 A고요. 그러면 办理贷款的 이 的 뒤쪽 명사 와야 하기 때문에 이 두 개를 묶으면 되겠죠? 이 대출을 하는 수속은 원래보다 형용사 简单 그러면 多了 뭐죠? 마지막 보어죠. 그러면 简单多了 뭐죠? 던지면 돼요. 정답이 나옵니다. 办理贷款的手续比原来简单多了. 좋습니다. 利息比도 비교문이에요. 利息는 이자예요. 이거 여기서는 A죠. B를 찾아봅시다. 上调는 오르다, 2%는 숫자예요. 일단 상관 안 해도 됩니다. 以前 원래 此次的 이번에 이 的 뒤쪽에 명사가 와야 됩니다. 그렇죠? 이번에 옛날이에요. 아니 이번에 이자일까요? 이번에 이자겠죠. 뭐 此次的利息 이렇게 합치면 됩니다. 그러면 통틀어서 A고요. B는요 하나밖에 안 남았네요. 以前 이번에 이자는 원래보다 동사 上调了 2% 끝납니다. 此次的利息比以前上调了2%, 2% 좋습니다. 그래서 远不如不如는 没有랑 같습니다. 不如不像没有 그죠? 이건 没有의 비교문이고요. 远는 멀다의 뜻이 아니에요. 여기서는 아주의 뜻입니다. 원래만큼 그렇게 아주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거 상관없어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이거는 没有구나. 他的成绩 그의 성적 好 형용사예요. 从前那么 원래 那么 들어갔습니다. 那么 뒤쪽에 형용사 와야 되겠죠. 没有 비교문에서. 그러면 여기서 A하고 B를 찾아봅시다. 그 没有 뒤쪽에 그거는 이거는 B로 할게요. 没有 뒤쪽에 있는 것은 从前이고요. 没有 앞에 있는 것은 成绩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 그의 성적은 원래만큼 그렇게 좋지 못했다. 그렇죠? 他的成绩远不如从前那么 형용사 붙이면 되죠. 왜냐면 那么는 형용사 같이 붙이면 돼요. 好不好? 이거는 没有 비교문이고요. 이것도 没有에 나왔습니다. 이거 没有의 비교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볼게요. 那么도 나왔고 거의 확정됩니다. 이거는 没有의 비교문. 他的状况 그의 상황은 想象中 생각하는 만큼 어땠어요? 형용사 여기 있네요. 糟糕 糟糕는 나쁘다의 뜻이죠. 그러면 그의 상황은 뭐 생각만큼 그렇게 나쁘지 않다의 뜻이에요. 그러면 이 문장 没有 앞에 있는 그 A는 뭐죠? 그러면 他的状况이겠죠? 그의 상황. 没有 생각만큼 想象中的那么는 누구랑 붙여야 되죠? 형용사로 붙이고 마지막 던지면 됩니다. 그러면 정답은 他的状况没有想象中那么糟糕. 좋습니다. 91, 92는 B의 비교문, 93, 94는 没有의 비교문이네요.